안녕하세요. 코인박사입니다. 오늘은 OKX 거래소 모바일 버전 가입하는 방법과 신원인증, 보안인증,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이 밑에 화살표 혹은 더보기란에 이렇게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핸드폰 혹은 이메일 중에 편하신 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요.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메일로 인증코드 6자리가 전송됩니다. 이렇게 메일함 확인해 보시면은 인증코드가 전송되어 있는데요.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은 국적을 선택하는 란이 나오는데요. 사우스 코리아 자동으로 아마 설정이 되어 있을 텐데 만약 설정이 안 되어 있다면 검색창에 직접 검색하셔서 선택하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컨펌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비밀번호는 이렇게 최소 8글자 이상의 1개 이상의 소문자, 대문자, 숫자, 그리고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밀번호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넥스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OKX 거래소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는데요. 이제 OKX에서의 거래, 입금, 출금 등 OKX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시려면은 신원인증과 보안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작업은 OKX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를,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앱스토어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검색창에 OKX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OKX 어플이 나옵니다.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열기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Sign up 로그인 버튼 눌러줍니다. 여기서 이제 본인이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입력을 통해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입력하셨다면 넥스트 버튼 눌러줍니다. 곧바로 비밀번호까지 입력해 주신 다음에 로그인 버튼 눌러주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 우측 상단 이 문양을 순서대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 주신 다음에 OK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생체 인증을 등록할 수 있는데 추후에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킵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저는 OKX와 협업을 맺은 상태여 가지고 이렇게 가입하시면 뭐 미스테리 박스 보상이 있는데요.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저는 1 USDT, 1달러가 가입 선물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이게 아마 랜덤으로 한 개의 코인을 지급해 주는 거일 텐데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배당 가격이 높은 코인이 나오면 굉장히 이득이겠죠. 자, 로그인 완료되셨다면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메인 화면에 바로 해당 탭이나 혹은 좌측 상단 이 점 9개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Unverified 클릭해 주면은 신원인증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진행 눌러주시고요. 국적은 코리아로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ID 타입, 이것은 신원인증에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는데 그 해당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에 대한 선택지입니다. 본인이 가장 편하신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차례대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 주시고 Next 눌러주시면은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나오게끔 촬영해 달라는 내용입니다. 준비 버튼 눌러줍니다. 카메라 접근 허용 해주시고요. 스타트 눌러줍니다. 저는 이미 OKX 신원인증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진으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원인증이 시작되는데 아주 간편하게도 한국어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시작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신분증 앞면을 이 네모칸에 넣으시면은 알아서 요구사항을 얘기합니다. 좀 더 가까이 두라든지 멀리 두라든지 그러면서 어느 정도 초점이 맞으면은 이렇게 정면 응시 후 정지, 가만히 계세요가 뜨면서 촬영이 자동으로 완료됩니다. 뒷면도, 신분증 뒷면도 똑같이 촬영이 진행되고요. 다음 화면은 셀카 인증입니다. 본인의 얼굴을 안경이나 모자를 쓰지 않은 채 촬영해 주시면 되는데 시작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타원형 프레임이 나옵니다. 해당 프레임 안에 얼굴을 맞춰주시고 카메라 정면을 응시하시면은 자동으로 촬영이 완료되면서 신원인증 요청이 종료됩니다. 30초 동안 검토가 이루어지면서 곧바로 신원인증이 완료됩니다. 신원인증 완료되면 이렇게 여기 부분이 Verified로 바뀌게 됩니다. 곧바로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보안 인증은 2분이면 완료되는 아주 간단한 작업이니까 여러분들의 코인 안전을 위해 꼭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좌측 상단 아이콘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프로필 부분 클릭해 줍니다. 여기 이렇게 Security 탭이 있는데요. 해당 탭 눌러주신 다음에 Security Center 들어가 줍니다. 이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여기 첫 번째 탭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구글 OTP 어플을 다운받아 주셔야 되는데요. 이 해당 버튼을 눌러서 다운받아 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이렇게 구글 OTP 검색하시면 되는데, 이때 이런 광고 어플이나 이 어플이 아닌 여기 앞에 이렇게 구글이 적혀있는 구글 OTP 어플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어플 설치하신 다음에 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키 입력 들어가 줍니다. 다시 OKX로 돌아와서 여기 해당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본인의 키가 발급되는데 해당 키를 복사하신 뒤 다시 구글 OTP 돌아가셔서 내 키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계정 이름은 아무거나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OKX 모바일로 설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키 유형은 건드실 필요 없고요. 추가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본인의 OKX 구글 OTP 인증번호가 생성되는데 해당 인증 코드는 30초마다 초기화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OKX에 돌아오셔서 Next 눌러준 다음에 Save 눌러줍니다. 여기 이메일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Send code 버튼 눌러주셔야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인증 코드 입력해 주시고 좀 전에 발급받았던 구글 OTP 인증 번호를 기억하신 뒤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구글 OTP 보안 설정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가보시면 해당 보안 설정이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OKX 가입부터 신원 인증, 보안 인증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입출금 방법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선 OKX는 외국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뒤 해외 거래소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 주어야 됩니다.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리플인데요. 리플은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입니다. 우선 업비트에서 리플 검색해 주겠습니다. 리플 클릭해 주시고 저는 시장가로 110만원치 리플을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수 확인 눌러주시면 리플 구매가 완료됩니다. 이때 먼저 유의하셔야 될 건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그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그 전부터 업비트에 돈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하단 입출금 탭에 들어오셔서 리플 탭 들어가 줍니다. 리플 탭 들어오셔서 여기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일반 출금, 출금 수량 최대 확인 눌러줍니다. 네트워크는 리플 네트워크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이때 송금하는 금액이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룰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실 땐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만약 100만원 이상이라면은 트래블룰이 적용되는데 업비트와 OKX 개인정보가 동일해야만 서로 코인 전송이 가능합니다. 둘 다 본인의 개인정보로 가입하셨다면 아무 문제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OKX 계정이 본인 명의가 아니라면은 본인 명의로 새로 가입해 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소 선택에서 OKX 선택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와 태그에 각각 OKX 리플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OKX 들어오셔서 우측 하단에 에셋 들어오신 다음에 펀딩 눌러줍니다. 여기서 deposit 버튼 눌러준 다음에 crypto 눌러줍니다. 검색창에 저희는 리플을 입금할 거기 때문에 XRP 리플 검색해 주신 다음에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네트워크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꼭 무조건 이 XRP 리플 네트워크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리플 네트워크 선택해 주시고 OK 버튼 눌러주면은 본인의 OKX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해당 주소를 복사한 뒤 업비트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다시 OKX 돌아오셔서 태그 복사하신 다음에 업비트 돌아와서 destination 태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 체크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계정 정보 확인이 나오는데 본인 정보가 맞다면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가 요구됩니다. 해당 인증은 네이버 인증이나 카카오페이 인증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페이 인증을 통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인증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인증 활성화 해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페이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약 5분 정도 후에 출금이 완료되었다고 업비트에서 알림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OKX 들어오셔서 우측 하단 asset 들어와 보시면은 본인 설정에 따라 funding이나 trading 중에 리플이 입금되어 있을 텐데요. 입금된 곳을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리플 입금이 완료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달러 USDT로 교환해 줘야 되는데요. 교환 방법은 우선 현재 리플이 trading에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지만 funding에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trading으로 옮겨주셔야 됩니다. 여기 transfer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crypto, 코인은 XRP 선택해 주신 다음에 수량 max 해주시고 confirm 눌러줍니다. 뒤로 가서 trading 가보시면은 이렇게 리플이 입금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하단 중앙에 있는 이 trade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목록이 뜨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spot에 들어가 줍니다. spot 들어오셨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서 좌측 상단 이곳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검색창에 XRP 리플 검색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 USDT 해당 pair로 들어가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리플 판매할 거기 때문에 sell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limit order 지정가와 market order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빠른 거래를 위해 마켓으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량 최대로 스크롤 당겨주신 다음에 sell XRP 눌러주시면은 리플 판매가 완료됩니다. 이제 asset trading 와보시면 이렇게 리플이 USDT 달러로 전부 바뀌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trade 버튼 두 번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perpetual 이 네 번째 탭으로 이동해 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가 바로 선물거래 창입니다. 선물거래 예시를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선물거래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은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교차는 선물거래에 포지션을 진입할 때 처음 진입한 금액과 더불어서 이 OKX 지갑에 들고 있는 모든 금액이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이 해당 방식을 쉽게 설명하면은 포지션을 잡았을 때 강제 청산 가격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은 OKX 지갑에 USDT, 즉 여기 trading에 USDT를 추가로 입금하면은 청산가가 내려가게 됩니다. 즉 물타기가 가능해진다는 소리죠.
격리는 선물거래 포지션을 진입할 때 처음 진입한 금액으로만 해당 포지션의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격리로 진입한 포지션이 만약에 청산되더라도 해당 증거금을 제외한 선물 지갑에 들고 있던 나머지 금액에는 전혀 영향이 가지 않습니다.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사용하시면 되는데 초보자분들께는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격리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물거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이 레버리지 기능은 이 원래 본인이 보유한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을 들고 있는데 여기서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하면은 최대 500만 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너무 높은 배율은 굉장히 위험하니까 저는 안전하게 5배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래 수량을 설정할 수 있는데 저희는 해외 거래소에서 USD 달러를 통해 거래하기 때문에 이 해당 달러로 설정해서 적응해 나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 좌측 상단 이곳을 클릭하셔서 여기 perpetual 탭에 들어오신 다음에 원하시는 거래 종목을 검색하셔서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더리움을 한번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TH 검색해 주신 다음에 꼭 USDT pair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페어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더리움 거래 화면으로 바뀐 모습인데요. 참 여기서 이 선물 거래란에 여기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각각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는 이 교차 격리와 배율을 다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해당 버튼 통해 차트를 보실 수 있고 여기 해당 부분 클릭하셔서 limit order, 지정가, 마켓 오더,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정확하고 빠른 거래를 위해 마켓 오더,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초보자분들께는 마켓 오더를 추천드립니다. 이 차트는 뭐 개인 취향 차이지만 저는 보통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그리고 1일봉을 주로 이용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15분봉을 통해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당 스크롤을 통해 수량을 설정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buy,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셀, 숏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롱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바로 주문이 성사되고요. 여기 아래 포지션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본인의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우선 여긴 본인이 거래한 코인 이름과 롱인지 숏인지 교차인지 격리인지 그리고 레버리지 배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PNL을 통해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 본인의 레버리지를 포함한 총 포지션 규모입니다. 마진은 본인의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이고요. 여기 엔트리 프라이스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가입니다. 마크 프라이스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가장 눈여겨봐야 할 건 LIQ, Liquid price인데요. 이 liquid price는 청산가로서 해당 코인이 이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됩니다. 이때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하지 않는데요. 즉 빚이 생기지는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여기 TPSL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이 예약 주문은 내가 일을 하고 있을 때나 잠을 잘 때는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때 해당 예약 주문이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혹은 고배율로 포지션을 진입했을 때 작은 상승이나 하락의 빔으로도 청산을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예약 주문을 사용하시면은 강제 청산을 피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먼저 take profit 익절가로 코인이 해당 가격에 도달할 시 포지션이 익절로 자동 종료됩니다. 스탑로스 손절가로서 코인이 해당 가격에 도달할 시 포지션이 손절로 자동 종료됩니다. 수량 최대로 설정해 주시면 이렇게 각각 익절할 때의 수익 금액, 그리고 손절할 때의 손실 금액도 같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수량도 설정하실 수 있고요. 절반만 예약 주문을 걸고 싶다면 50%로 설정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confirm 눌러주면은 이렇게 적용이 완료되는데요. 오더 가보시면 TP 1700, SL 1500으로 예약 주문이 발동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해당 버튼을 통해 언제든지 타겟가를 이렇게 수정하면은 곧바로 적용이 되고요. 예약 주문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여기 cancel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바로 취소가 되는 모습입니다. 다시 포지션 돌아와서 저는 거래 예시를 보여드릴 테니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해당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은 최대한 빠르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close all 버튼 눌러주시면 곧바로 아마 정리가 될 거고, 부분 손절이나 부분 익절, 수량을 나눠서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close 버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 마켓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수량을 설정하셔서 원하시는 만큼 포지션 정리가 가능합니다. 저는 100% 전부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Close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포지션이 깔끔하게 바로 정리되는 모습인데요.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의 역순인데요. 우측 하단 asset 들어와 줍니다. 여기 해당 USDT 달러를 업비트에 전송하려면 리플을 구매해서 전송해 줘야 됩니다. Trade 버튼 두 번 눌러주신 다음에 spot 들어가 줍니다. 여기 좌측 상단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는 리플 구매할 거기 때문에 XRP 검색하셔서 XRP USDT 탭에 들어가 줍니다. 저는 리플 구매할 거기 때문에 buy 그리고 market order 수량 최대 선택해 주시고 buy XRP 눌러줍니다. 리플 구매가 정상적으로 완료된 모습이고 asset 들어가 보시면은 달러가 리플로 바뀌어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리플을 업비트로 전송해 볼 텐데요. 전송 작업을 위해선 이 trading에 있는 리플을 funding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Transfer 버튼 눌러줍니다. From trading에서 to funding으로 코인은 XRP 리플을 수량 전부 전송해줍니다. 뒤로 가서 펀딩 가보시면은 이렇게 리플이 옮겨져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withdraw 버튼을 통해 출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전송할 거기 때문에 리플 탭 눌러주시고 on-chain을 선택해 줍니다. 여기 해당 화면에서 네트워크를 먼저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클릭하셔서 XRP 리플 네트워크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주소와 태그를 입력하는 라인이 나오는데 해당 주소와 태그는 업비트에 들어오셔서 하단 입출금 탭에 코인명 리플 검색하신 다음에 리플 탭 들어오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입금하기 들어가 줍니다. 그럼 본인의 업비트 리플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오게 될 텐데 해당 입금 주소를 복사하신 뒤 OKX 주소 부분에 붙여넣기, 다시 업비트 destination 태그 복사하신 뒤 OKX 태그에 붙여넣기, 리플 수량 최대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submit 제출 버튼 눌러줍니다. 이메일 인증 코드와 구글 OTP 인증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이메일 코드는 send code 눌러주셔야 인증 코드가 발송됩니다. 두 가지 인증 번호를 입력해 주셨다면 confirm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금 요청이 완료되는데요. 약 5분 안에 업비트로 전송이 완료되면서 업비트 알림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업비트 리플 탭에 입출금 내역 보시면 이렇게 입금 대기 중 추가 확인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버튼 들어와 주셔서 거래소 OKX 선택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리플 입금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리플이 정상적으로 입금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로써 가입부터 선물 거래까지 OKX 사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